자, 일단은 요거 볼게요. 지금 소식이 뜬 게 있는데 어떤 거냐면은 지금 열두 시 넘고 지금 한 시 사십 분 정도 되는데 세 시를 기다리실 거예요. 멤버십 상품을 통 이제 더 사시려고. 지금 외상점 가가지고 이 멤버십 상품을 살라 그러면은 이게 지금 아직 안 사져요. 안 사지고 이게 산정이 돼야지 살 수 있는데 보시면 등급 산정 중이라고 나오죠. 그래서 안 사지는데 지금 보면은 그래서 세 시까지 기다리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있는데 지금 보면은 원래 있던 것들도 있고 요게 새로 나왔습니다. 브이아이피. 여기 V라고 써져 있는, 써가지고 브이아이피라고 유추해 볼 수 있죠. 골드는 G, 이제 이렇게 에스알 이렇게 있는데 V라고 있는 거 보니까 브이아이피 등급 되신 분들만 할인해서 살 수 있어요. 오만 원짜리, 아니 십만 원짜리를 오만 원에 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하면은 거의 한 십만 원에 이십만 원어치를 살 수 있다고 보시면 돼요. 브이아이피 달성하신 분들. 요거까지는 이제 볼 수 있는데 지금 안 나온 게 하나 있는데 요겁니다. 조금 크게 보면은 요게 지금 오십 퍼센트 할인 쿠폰이 있어요. 보면은 여기서도 구분을 지어놨거든요. 설 특별 FC 할인 쿠폰 요거하고 브이아이피 등급 전용 상품 추가, 요건 두 개가 다르다는 거예요. 그리고 브이아이피 등급 전용 상품 추가는 말 그대로 브이아이피만을 위한 거고, 설 특별 FC 할인 쿠폰은 지금 오십 퍼센트라고 돼 있는데 최대가 오십 퍼센트라는 거기 때문에 차등 지급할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브이아이피면은 오십 퍼센트 쿠폰 하나 주고, 뭐 다이아면 삼십 퍼센트, 플래티넘이면 이십 퍼센트 이렇게 차등 지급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어, 멤버십을 기다리시는 분들이던 아니신 분들도 세 시 이후에 멤버십 산정되고 할인 쿠폰까지 받으면은 지금 개런티드, 개런티드 많이 하시는데 개런티드 같은 경우에 구만 원이잖아요. 구천 원, 구천 에프씨인데 오십 퍼센트 할인 받으면 사천오백 에프씨고, 그리고 만약에 할인돼 있는 팔천 FC 거 살면은 사천 에프씨까지 떨어진다는 거. 더군다나 멤버십 상품을 통해서 FC 싸게 사고 이러면은 거의 브이아이피 멤버십만 샀을 때 개런티드 거의 세 개 정도, 세 개 정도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실버는 아마 안 주지 않을까.
거기 생각되고, 요거 할인 쿠폰을 쓰는 방법은요, 이 웹샵에서 사시면 됩니다. 웹샵에서 요거를 구매하기 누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사용 가능한 쿠폰이 없습니다 나오는데 여기에 쿠폰을 받은 쿠폰이 있거든요. 요거 누르시면은 할인된 걸로 결제하기 가능합니다. 요 이 상점에서 사시는 게 아니고 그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기다리셨다가 세 시 이후에 멤버십 산정이 되면은 할인 쿠폰까지 같이 가져가시면 굉장히 이득을 볼 수 있다. 브이아이피는 이제 뭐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다 줄 수도 있죠. 물론 브이아이피만 줄 수도 있어요. 오십 퍼센트 쿠폰을 브이아이피만 줄 수도 있는데 어쨌든 요 쿠폰까지 있다는 거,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